지금은 인트로 시간입니다. 우리 집 귀여운 잠만보예요. 오늘 리뷰할 상품은 짜잔! 얼굴형 메이커라는 건데요. SNS에서 광고 좀 클릭 좀 해보신 분들은 다 아는 제품. 테이핑을 해서 여기를 이렇게 당겨줘서 리프팅 효과를 주는 거예요. 턱이 좀 갸름해 보이도록 하는 상품이에요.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이거 이제 잘 붙이시면 이거 두 개만 쓰시는 거고, 실패하시면 또 두 개 쓰시는 거고, 또 실패하면 <laughs> 저처럼 되는 거죠. <laughs> 이거 약간 밴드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양면이에요. 뒤에 이게 화살표가 없는 쪽부터 해가지고 붙일 거예요. 구렛나루가 있기 때문에 이쪽 아래쪽으로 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붙였어요. 뗀다? 이걸 잡아 당겨. 살을 위로 이렇게, 살을 위로. 그래서 이거 떼는 거거든요. 아, 이거 <laughs> 실패했어. 이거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살에서 한번 떼고 다시 붙이시려고 하면 접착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냥 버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 이렇게 떼면은 이거 테이프여서 살이 늘어나요. 테이프가 피부에 들어가면 당연하지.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처지는 게. 저는 별로 안 쓰고 싶거든요. 이것 또한 잘못 붙인 것 같죠? 그쵸? 이게 여기까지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잘못 붙이면 이렇게 된다. 야, 뭐야 이게. 아, 이거 되게 피부 미용에 관심 많으시고 이런 거 되게 손재주 좋으신 분들은 금방 하시겠지만 제가 진짜 똥손이거든요. 구렛나루가 들어갔어. 아! <laughs> 아, 구렛나루 있는 그 뒤쪽으로 한번 당겨볼게요. 헐, 됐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구렛나루 쪽이 아니라 구렛나루 뒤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우, 아파. 이거 찐득찐득하거든요. 그냥 진짜 테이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나? 실패의 과정이 되게 많이 있죠? 익숙해지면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동안에도 여기가 되게 당기거든요. 나를 불편하게 해요. 효과는 있어요. 리프팅 되는 효과 보이죠? 내가 봐도 다르다 뭐가. 앞으로 유튜브 할 때 붙이고 해야겠다. <laughs> 사진관 갈 때, 아니면 이렇게 영상 찍을 때, 예전에 나 혼자 산다에도 전현무가 이거 눈 땡긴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평소에 자주 하면은 살이 처질 거예요. 특별한 날 하는 건 정말 추천. 하지만 그 특별한 날을 위해서 연습의 과정이 좀 필요하다는 거. 그냥 실패할 확률이 되게 큰 거예요. 평상시에는 못 써요. 이거 어떻게 써? 이거 밥 먹을 때 불편하겠다. 좀 시간이 지나서 만져보면 조금 쭈글쭈글해지거든요. 아무래도 안면 근육을 움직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거를 한번 오늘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해주세요.